김문수 대선 후보의 교체 가능성 알고 계십니까? 국민의힘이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 간 선호도를 묻는 여론조사를 실시하며 후보 교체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오는 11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후보 등록 마감을 앞두고 단일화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김문수 후보는 자신의 대선 후보 지위를 확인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당의 조사에서는 80% 이상의 당원들이 단일화 필요성을 지지했고 후보 등록 전 단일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만약 단일화 로드맵이 없어지면 국민의힘은 후보직 박탈을 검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결정이 대선 후보 교체로 이어질까요? 당의 내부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할 서류에 당 대표 직인을 찍지 않는 방안도 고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실현 가능성이 낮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러한 국민의힘의 움직임이 예비후보들 간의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